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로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멘.
아, 오늘 그 말씀의 사건은 여러분 오병이어라는 이름으로 어, 잘 알려져 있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축사하시자 오병이어가 오천 명이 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열두 바구니나 넘게 남을 정도로 많은 양의 떡과 물고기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요, 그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매력적인 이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로마 식민지 아래서 생활하던 대부분의 백성들은 하루하루 먹을 것을 염려하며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떡과 물고기를 먹은 백성들이요, 어떻게 변했냐면 예수님을 억지로 붙잡아서 자신들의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앞으로 먹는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고 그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일반 백성들만 이런 격렬한 반응을 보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도록, 그동안 그렇게 대적하고 반대하던 이 바리새인들조차도 예수님이 행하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듣고서는 만약 예수님이 모세와 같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기만 하면 자신들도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믿겠다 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미국의 그 설문조사 업체 바나그룹이라는 설문조사 업체에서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서, 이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적들 중에서 가장 경험하고 싶은 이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조사 결과 일 위가 예수님의 부활이었고 이 위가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삼 위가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예수님 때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이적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이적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일어날 수 있는 것일까요? 오병이어의 기적에 담겨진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저는 오병이어의 기-, 이 사건에 세 가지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메시지는요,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요, 여러 가지 형상의 비유를 하셨는데 자신을 빛이라고도 말씀하셨고, 마르지 않는 생수라고도 말씀하셨고, 목자라고도 하시고, 신랑이라고도 하시고, 때로는 제자들의 친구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는 자신을 하늘에서 내리는 떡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떡이 무엇입니까? 떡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양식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떡이라고 비유하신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여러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배회했지 않습니까? 광야는 황량한 곳입니다. 물과 양식을 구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황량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아남았습니다. 민수기에는요, 이 광야 생활을 하기 전, 그 다음에 후에 이 이스라엘 성인 남자들의 이 숫자가 기록되어 있거든요. 계수한 숫자가. 숫자를 세 보니까 광야 생활 시작하기 전에 약 육십만 명입니다. 근데 광야 생활이 사십 년 후, 끝난 후에 세 보니까 처음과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끝난 후에도 육십만 명이라는 거예요. 백성의 숫자가 전혀 줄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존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반석에서 물을 내주셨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심지어는요, 백성들이 입고 있던 이 옷과 신발도 보호해 주셔서 모세의 고백에 의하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걸었는데 옷이 헤어지거나 신발이 닳지 않게 해주셨다. 그렇게 세심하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는 거잖아요. 저는 이스라엘의 이 광야 생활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서 우리가 가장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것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구나, 이런 고통을 겪었구나, 이런 게 아니라 그 황폐하고 황량한 광야에서 백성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한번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오래전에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채워주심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스무 살에 예수님을 이제 인격적으로 믿게 되고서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씨씨씨 여름 수련회를 제가 따라가게 됐습니다. 수련회가 한 삼 박 사 일 정도 진행이 됐는데 이 수련회가 끝날 때쯤에 수련회 끝에 이런 광고하는 거예요. 수련회가 끝나고 나서 집에 가지 않고 거지순례를 갈 사람들은 신청을 하라는 거예요. 그럼 거지순례가 그 말대로 뭐냐면 무일푼으로 전도 여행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수련회를 통해서 제가 그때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게 뭔지도 모르고 이 거짓 순례를 제가 신청을 했어요. 은혜가 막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신청자를 받고 팀이 꾸려지니까 이 각 팀을 묶어가지고 버스에 이렇게 태우는 거예요. 그리고 버스에 탔어요. 버스에 타니까 팀장들이 갑자기 그 있는 사람들한테 주머니에 있는 모든 돈을 다 달라는 거예요. 호주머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처음에 장난인 줄 알았어요. 거지순례를 전도여행 가니까 여러분 진지하게 임해야 된다, 이런 의미로 저는 거지순례인 줄 알았더니 진짜 모든 돈을 다 걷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잘 알지도 못하는 어느 시골 마을에 그냥 그 사람들을 딱 내려주는 겁니다. 그러고서는 며칠 후에 다시 찾으러 올 테니 이 동네에서 알아서 전도하면서 먹고 자고 있으라 그래요. 돈을 다 가져간 다음에. 그래서 저희는요, 그날부터 어떻게 했냐면 잘 곳을 찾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시골 교회에 다 전화를 돌렸습니다. 혹시 우리가 전도여행을 다니는데 우리 재워줄 수 있느냐. 여러 군데에 전화했는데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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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하다가 어느 시골 교회에서 오래요. 가봤어요. 그러니까 재워줄 수는 있는데 대신 이 교회가 수십 년 된 교회라서 부셔진 데가 많다. 교회 보수 공사를 도와주면 재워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벽돌 나르고 페인트 칠하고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재워주는 거예요. 근데 재워주기는 하는데 밥을 다 줄 수는 없대요. 먹을 거는 알아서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세 명씩 짝을 이뤄가지고 그 시골 동네의 집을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문전박대도 굉장히 많이 당했고 어쩌다가 복음을 정말 듣고 믿는 분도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집에서는 감사한 마음이 있었는지 밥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그 밥을 이렇게 먹었던 겁니다. 이렇게 약속한 시간이 며칠 지났어요. 그러니까 모든 팀원들이 다시 이제 모여가지고 집에 돌아가는 날이 됐는데 팀원들의 얼굴을 보니까 어떨 것 같아요? 팀원들의 얼굴이 헬쑥해졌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포동포동해졌을 것 같습니까? 저는 헬쑥해질 줄 알았어요. 근데 봤는데 얼굴들이 다 살이 오르고 포동포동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각기 이렇게 사역의 내용들을 나누는데 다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처음에는 돈이 없는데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며칠을 버티느냐, 뭘 먹고 사냐, 밥 한 끼라도 얻어먹을 수 있느냐. 여러분 구걸해 보신 적 있습니까? 태어나서? 없으시잖아요. 모르는 사람한테 밥 달라고 그러신 적 없으시잖아요. 다 거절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정말 놀라운 방법으로 그 배고픔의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저는요, 그때 청년들을 그렇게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생명의 떡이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분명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고백합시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다. 뛰어넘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 빌립이 그 얘기를 딱 듣더니요, 이 사람이 계산이 빠른 사람입니다. 예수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먹이려면요, 최소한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합니다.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일 데나리온이 남자 하루치 일당 정도의 금액이니까 십만 원 정도로 계산하면 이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한 끼 먹이려면. 예수님, 우리 지금 그런 돈 없습니다. 먹일 돈이 없어요. 딱 빌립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안드레가 그 얘기를 딱 듣더니, 아, 지금 우리에게 있는 거라고는요, 여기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이 음식으로 어떻게 이 많은 백성들을 먹일 수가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안드레에게 그 떡과 물고기를 가져오라고 하는 거예요. 안드레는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 예수님이 말씀을 열심히 전하셔서 배고프신가 보다. 그래서 본인의 이 시장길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져오라고 하나 보다 라고 드렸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떡과 물고기를 축사하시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죠. 떡과 물고기가 점점 점점 불어나더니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먹고도 남을 엄청나게 많은 양으로 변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에 있던 어느 누구도 예수님께서 이러한 이적을 통해서 백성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실 거라고 생각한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백성들의 식비를 계산했던 빌립이나 떡과 물고기를 예수님께 전달했던 안드레나 자신이 가져왔던 도시락 전부를 예수님께 드렸던 소년, 그 누구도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이 종종 일하시는 방식이라는 거죠. 우리들의 생각과 예상을 뛰어넘어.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뭐냐면요, 신앙은 신비라는 겁니다. 신앙은 신비예요. 신비가 없는 신앙은요, 신비를 기대하지 않는 신앙은 여러분, 여러분 메마른 신앙이에요. 죽어있는 신앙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내가 고백하는데 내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로운 사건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건 죽은 신앙이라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신앙생활에서 큰 기쁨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기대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신앙이 재미가 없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이런 명령하십니까? 간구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비로운 도우심을 너희가 한번 경험해봐라. 그래야 네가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성경이 그냥 그렇다고 하니까 알아지는 겁니까? 아니죠. 우리의 기도의 간구를 통해, 기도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때. 조선 말에요. 조선 왕조가 몰락하고 서양의 문물이 들어오던 시기에 서양의 수많은 선교사들이 이 조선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고 구제 활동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이 의료 사역이었어요. 그 당시에 조선의 의료 상황은요, 최악입니다. 최악. 콜레라와 같은 무서운 전염병이 그 당시에 많이 발병했는데 수많은 백성들이 제대로 된 치료조차 못, 받지 못하고 목숨을 잃었어요. 수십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었습니다. 이를 불쌍하게 여긴 이 서양 선교사들이요, 근대식 병원을 세웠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이게 광혜원입니다. 광혜원. 최초의 근대식 서양식 병원. 근데 이게 세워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름을 제중원으로 바꿔요. 제중원. 근데 병원은 세웠는데요, 여러분 이게 이름만 병원이지 사실은 진료소 수준입니다. 진료소 수준. 치료할 수 있는 환자가 매우 적었습니다. 조선 정부의 도움을 청했는데 그럼 조선 정부는 자기 코가 석자입니다. 지금 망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이것을 너무나 안타깝게 여긴 그 당시 제중원의 원장 에비슨 선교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조선의 백성들을 제발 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있습니다. 이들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의 병원이 필요합니다. 병원 설립을 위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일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일만 달러. 근데 당장 저희에겐 백 달러도 없습니다. 에비슨은 병원에 있는 선교사들과 함께 일 년 동안 합심해서 기도했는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만 달러가요, 지금은 큰 돈이 아니잖아요. 이때 환율로, 이때 돈의 가치로 계산하면 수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수천억 원의 돈이 필요한 거예요. 어디 있습니까, 선교사들이? 병원 설립이 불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했던 그때에 이 에비슨이 천구백 년 사월에 뉴욕에서 열리는 선교대회에 강사로 초빙을 받게 됐어요. 갑자기. 그래서 십 분간 짧은 강의를 해달래요. 십 분간 짧은 강의를 했는데 마침 그곳에 누가 있었냐면 미국의 유명한 석유 재벌 록펠러와 그의 동업자 루이 세브란스가 있었습니다. 그 십 분간의 짧은 강의를 듣더니 세브란스가 에비슨을 찾아와서 자신이 병원 설립에 필요한 일만 달러 전부를 기부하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세브란스의 이 엄청난 금액의 기부로 지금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연세 세브란스 병원이 처음 세워지게 된 겁니다. 실제 공사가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갔습니다. 세브란스가 일만 달러 이후에 나중에 삼만 오천 달러를 추가로 기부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루이는요, 세브란스 펀드라는 걸 만들어서 자신이 죽은 이후에도 계속 세브란스 병원에 운영한 필요한 모든 재원을 지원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브란스 병원이 지금 현재 한국에서 가장 큰 대학병원이 됐습니다. 연세 세브란스 병원. 여러분, 제중원이 개원하고 나서 일 년간 그 해에 입원했던 환자의 총수가 이백육십오 명이라고 합니다. 일 년 동안. 근데 세브란스 병원의 통계 자료를 제가 살펴보니까 근 이십 년 동안 병원에 입원한 숫자가 백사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일 년에 평균 칠만 명이 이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중원에 입원했을 때보다 지금 수백 배 많은 환자들이 치료를 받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였던 조선에 최신식의 병원이 세워지고 그 병원 이후에는 세계에서 손에 꼽힐 만큼 최고의 병원으로 지금 이렇게 성장하게 될 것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병원을 세웠던 에비슨도 기부를 했던 세브란스조차도 아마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는요, 하나님의 생각 속에서는 이 모든 것이 다 계획되고 준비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고난과 고통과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요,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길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눈에는 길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에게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비로운 도우심을 기대하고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세 번째 메시지는요, 하나님은요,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오늘 살펴보면 이전에 예수님이 행했던 이적과 어, 다른 점을, 아주 독특한 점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자리에 있는 어떤 누구도 예수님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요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누구도 요청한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예수님, 지금 날이 저물었으니까 백성들에게 각 고을로 가서 먹을 것을 자기가 사 먹게 하시죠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자들이나 백성들 그 누구도 예수님에게 지금 백성들이 배가 고프니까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요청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자발적으로 행하신 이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지금 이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예요. 자신과 함께 있었던 백성들을 불쌍하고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유가 없는 겁니다. 왜 많은 기독교인들이 신앙을 생활을 하면서 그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사실을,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걸 놓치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아픔을 그냥 구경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들의 아픔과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아멘이시죠, 여러분? 일본의 저명한 작가 엔도 쿠샤쿠의 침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책은 십칠 세기 일본의 이 선교사들의 순교 사건을 다루고 있거든요. 십칠 세기예요. 막부 정부가 들어서면서 원래 일본의 기독교가 되게 융성했습니다. 근데 막부 정부가 들어서면서 일본 기독교에 대한 극심한 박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일본의 선교사로 가 있던 신부가 배교했다는 소식이 로마 카톨릭에게 들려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로마 카톨릭에서 로드리고라는 신부를 일본에 파견을 합니다. 일본 현지에 도착해 보니까 진짜로 수많은 일본 성도들이 관군에 붙잡혀가지고 목숨을 잃거나 고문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로드리고 신부는 필사적으로 관군의 눈을 피해서 도망 다녔는데 결국은 내부에 배신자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관군에게 붙잡히게 됐습니다. 막부의 관리는 로드리고 신부를 고문을 하면서 예수님을 버리고 배교하라고 협박을 합니다. 근데 로, 로드리고 신부가 끝까지 이거를 거절합니다. 고문을 받으면서. 그러자 관리가요, 잔인하게 고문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보여줍니다. 옆에 마당에 수많은 보여줘요. 그러고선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의 형상이 그려진 그림을, 그 그림을 땅바닥에 탁 두고는 이 그림을 짓밟고 지나가면 신부와 일본 성도들 모두를 살려주겠다고 유혹합니다. 이거 짓밟고 배교하면 너도 살려주고 일본 성도들도 내가 다 살려주겠다. 이렇게 유혹합니다. 이때 로드리고 신부가요, 정말 심한 고뇌에 빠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통과 수난을 당하는 이 끔찍한 현장에 당신은 왜 계속 침묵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이 로드리고 신부에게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로드리고야, 나를 밟고 지나가도 좋다. 나를 밟는 네 발은 아플 것이다. 오늘까지 내 얼굴을 짓밟았던 인간들도 똑같이 그 아픔을 느꼈다. 하지만 그 발의 아픔만으로 나는 충분하다. 나를 밟고 지나가라. 그러자 로드리고가 말합니다. 주님, 저는 당신이 언제나 침묵하고 계시는 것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원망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침묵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다. 너희와 함께 고통을 나누고 있었다. 엔도쿠샤쿠는요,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관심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 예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나누고 계시다는 메시지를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전혀 응답을 하지 않으시고 나의 고난과 고통을 외면하고 계신다고 느끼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엔도쿠샤쿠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함께 아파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요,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당신 가까이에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사건은요, 정말 놀라운 기적의 사건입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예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신비로운 도우심을 확인할 수 있는 귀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그리고 따스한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예수 목사님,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요, 다른 사람에게는 자비와 긍휼을, 사랑을 주시는 것 같지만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의 삶과 저의 가정을 돌아보면 기쁨은 없고 늘 고난과 고통과 눈물만 저희 가정엔 가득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하게 여기고 계시는 것은 맞을까요? 나를 사랑하는 건 맞습니까?
네, 여러분, 다윗도 비슷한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이 편 일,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읽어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다윗도요, 고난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다는 거예요. 나를 신경 쓰고 계시지 않은 것 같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다윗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어떻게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절망 가운데 있었던 다윗이 어떻게 다시 고백합니까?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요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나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목자는 양을 떠나지 않습니다. 늘 양과 함께합니다. 원수로부터 양을 보호하고 양의 모든 필요를 채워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때로 여러분의 삶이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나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푸른 푸장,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언젠가 반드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다윗과 같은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터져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게 되기를 마지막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